제가 우연치 않게 소개팅을 받아가지고 소개를 해서 만나게 됐는데 핑크색 가디건을 딱 입고 이렇게 딱
네. 음.
어,
만났는데 눈빛이 너무너무 초롱초롱 빛나가지고 너무 이쁘더라고요.
음. 음. 어.
그래서
렌즈 꼈나? 어. 아, 그래야죠.
그렇죠.
네, 그래서 아, 이 사람
파탄자.
<laughs> 어.
놓치면 안 되겠다 해서 만나게 됐어요.
혹시 지금 여자친구가 혹시 세 번째 사연의 주인공인가요?
예. 네네. 네, 사실은.
아, 진짜?
네.
오, 작정을 했네, 작정을 했어.
오. 야. 그러면 우리가 일단 우리 순규 씨의 연애 스타일을 좀 구체적으로 알고 싶은데, 제가 그래서 연애 밸런스 게임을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.
음. 오.
애인의 속마음을 읽을 수 있다면 읽는다? 안 읽는다?
안 읽는다.
오, 오.
왜요?
오히려 신뢰가 잃어버릴 수도 있을 것 같아서.
아, 서운할 수도 있지.
네. 그래서 차라리 그냥 모르는 게 약이다. 그래서 내가 더 노력해서 좀 같이 잘 지내보자라는 생각을.
어. 착해, 착해.
진중하다. 내 애인과 폰 비밀번호를 공유한다. 아니면 통장 비밀번호를 공유한다. 자, 순규 씨의 선택은?
하나, 둘, 셋!
폰 비밀번호를.
폰 비밀번호를
네.
어.
공유한다. 통장 비밀번호 왜 안 돼요?
그거 보고 계시죠? 많이 벌어요.
<laughs> 아니요.
네, 많이 벌어요.
통장은 민감한 부분이잖아요. 그러니까 아직 이제 한번, 네.
너무 사랑하지만 아직 경제적 통합은 힘들다.
그래, 돈은 돈이고 넌 너다.
아니요, 그건 아니지만 불화가 일어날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
약간 막 이런 거. 어. 아.
그러면은 핸드폰을 열었을 때는 불화가 일어날 확률은 없는 거예요?
전 자신 있게. 네.
폰 두 개예요?
폰 두 개, 번호 두 개, 모르셨죠?
<laughs>
<laughs>
폰 두 개예요.
아니, 아니. 그러면
SK, KT 다예요.
네.
그래서 노래 이제 제목은?
클릭비가 불렀던 보랏빛 향기를, 예, 제가.
아.
자.